안녕하세요, 피터웍스입니다. 스타일 패키지가 적용된 이십사 년형 더 뉴 레이 차량으로 검사 통과 가능한 합법 LED 헤드라이트 설치를 위해 입고되었습니다. 레이의 경우 순정 옵션 사양에 LED 헤드라이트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 아쉬운 점이 있죠. 장착될 제품은 브라비오 올뉴 클래식 에이치비 쓰리입니다. 국토부 인증을 받은 합법 인증 튜닝 제품으로 브라비오 제품 보증기간 이 년을 제공합니다. 해당 제품에 대한 간략한 스펙 시트고요. 장착 가능한 차종 리스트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dust cap을 탈거해 기존 할로겐 전구를 제거합니다. 브라비오 엘이디를 장착합니다. 설치가 잘못될 경우 광량과 조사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점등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하향등과 상향등 모두 시원하게 잘 들어오네요. 스타일 패키지가 적용된 더 뉴 레이와 같은 상하향등 일체형인 이등식 bifunction 헤드램프는 상향등에서도 LED 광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라이트 조사각 조절입니다. 조사각 조절에 사용되는 라이트 테스터기는 매년 한국교통안전공단을 통해 정도검사를 받고 있으며 할로겐, HID, LED 모든 광원을 지원합니다. 아무리 밝고 시원한 엘이디라도 조사각이 어긋나 있으면 제대로 된 곳을 비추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선행 및 맞은편 차량의 눈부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변경된 광원에 맞춰 조사각을 조절합니다. 브라비오 엘이디는 합법 튜닝 제품으로 별도 구조 변경이나 서류 작업 없이 차량 등록증에 사전 인증 스티커 부착과 함께 전산 등록만 진행하면 됩니다. 작업 전후 헤드라이트 비교입니다. 어두운 야간 시야 개선과 함께 세련된 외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더 뉴 레이 합법 인증 LED 헤드라이트 튜닝이었습니다. 각종 유지보수, 합법 튜닝 작업들을 피터웍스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